지금서부터 하는 건요. 어떤 내용이냐면 이거야. 자, 여기서 이렇게 쭉 간데 이건 사인의 그래프죠. 이렇게 한 바퀴 딱 돌았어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한 바퀴 돌았어요. 한 바퀴 돌았어요. 누구세요? 2파이. 자, 여기서 이렇게 갔어요. 누구세요? 파이. 뭐 이거 우리 아까 했으니까 더 볼 필요도 없는데, 그럼 이 그림을 뭐라고 하냐라고 하면 이걸 y는, 이게 y라고 하면 y는 sin x 이렇게 썼어. sin x. 얘가 뭐냐면 x야. 이 x가 여기서는 뭐예요? 그럼 여기서 이렇게 x 이렇게 하면 이거는 바보 똥개. 이건 아닙니다. 절대 아니고요. 여기서의 그 x 하면 그 x는 바로 이 길이를 얘기하는 거야. 길이. 이게 x야. 그 x가 여기서 쭉 펼쳐져 있고요. 그때 x가 이렇게 왔다고 쳐봐. 여기 x야. 그럼 얘가 뭐야? sin x야. 이걸 어떻게 표현하고 있어? 요렇게 x가 왔어. 그랬을 때 이 높이가 바로 sin x가 되는 것이다. 이 높이가 sin x가 되는 것이다. 그 높이를 y라고 한다. 여기까지야. 여기 x축하고 아무 관련 없어. 이거 x축이 아니야. 이거는. 이렇게 쓰면 절대 안 돼. 선생님, 그러면 이 축은 이름이 뭐예요? 이 축의 이름은 명확하게 얘기해 줄게. 코사인 x라는 축이야. <laughs> 알겠어? X가 아니야. X는 여기라고 얘기했어. 항상 여기가 x다 라는 거 삼각함수에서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야. 이건 선생님들도 갑자기 순간 착각해서 또 쪽팔리게 대답할 수가 있어. 아, 이런 표현 쓰면 안 되지. 잘못 대답하실 수도 있지요. 여기까지 됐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얘를 봤을 때 이 x에다가 짜잔 2파이를 집어넣으면 어때요? 한 바퀴 돈 거야. 한 바퀴 돈 거야. 그치? 그러면 만약에 y는 sin 2x를 쓰면 얘가 360도, 즉 2파이가 되면 그러면 한 바퀴 돈 거 아닙니까? 그렇지. 그럼 이때 x는 얼마면 되죠? x는 180도만 집어넣으면 얘가 뭐를 표현해? 360도를 표현하는 거야. 선생님, 그럼 y는 sin 2x의 그림을 쓰면 어떻게, 그림을 그리면 어떻게 되죠? 파이면 한 바퀴가 완성이 되는 것이죠. 이렇게 이렇게 되고 다시 여기서 이렇게 되는 한 바퀴가 완성이 되는 것이죠. 아, 이제 뭔지 알았습니다. x 대신에 2x를 쓰면 이 그래프가 어떻게 되죠? 그렇죠. 이 그래프를 여기서 있으면 손으로 꾹 누르면 얘가 되는 거야. 이렇게 짜부 되는 거죠. 짜부. 뭔 말인지 알죠? 이거 뭐 더 말할 것도 없죠? 만약에 그림으로 본다면 이걸 기준으로 이렇게 짜부가 되면 이렇게 쭉쭉 이렇게 줄여버리는 거죠. 이렇게. 뭐 어떻게 할까? 이렇게 이렇게 줄이면 줄여지는 게 보이나요? 이렇게 하면 줄여지는 게 보일 건데 이렇게 하면 어쨌든 그렇게 되는 거야. 더는 말 못해. 자, 이게 끝이에요. 다시 말하면 주기를 갖다가 한 바퀴 도는 거, 한 바퀴 도는 거를 x가 얼마면 돼? 180도가 되면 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이걸 쓰는 거야. 얘가 360도가 되면, 자 봐. 2x가 뭐가 되면 돼? 360도. 2파이가 되면 되잖아. 그럼 숑숑, 숑 집어넣으니까 x가 뭐가 돼? 파이. 주기가 파이면 되는구나 라는 거야. 그 주기가 줄어들고 늘어나고 이것을 방금 이 상황에서 이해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우리가 공식으로 가면 이렇게 쓰는 거라고요. y는 sin, 그 다음에 ax라고 썼어. 그 다음에 이 함수의 주기를 구하여라 그러면 2파이가 있죠. 360도. 그거를 뭐로 나눠? a로 나누고 있는 거야. 이 상황을 다시 봐. 얘가 뭐가 돼야 돼? ax가 뭐가 돼야 돼? 2파이, 360도가 되면 한 바퀴 돈 거야. 한 바퀴 돈 거. 그러면 이 x는 얼마면 돼? x는 한 바퀴 돌 때 x는 a분의 2x면 한 바퀴 돈 거라고. 그걸 주기라고 한다고. 이걸 왜 자꾸 외우고 있냐고. 너무 뻔한 건데. 얘가 360도가 되면, 얘가 360도가 되면 된다. 이 말 한마디면 되는데 그걸 공식으로 막 외웠어. 외운 다음에 뭐야? 그거를 막 풀어 헤쳐서 다시 무언가 적용할 때 부담스럽잖아. 뭘 하는지 모르고 일단 공식을 적용해 버리기 때문에 이 부분이 머릿속으로 자꾸 인식이 안 되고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까지 됐고, 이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어떤 내용이냐면요. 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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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슉슉슉슉 지우고, 어떤 내용이냐면 이제 이런 내용이야. 이 그림이 방금 쓴 것이 바로 뭐냐면 y는 sin x라는 이 그래프인데 이 높이를 두 배를 해버린 거야. 두 배? 그럼 높이가 두 배 되면 여기까지 올라가나요? 그래, 여기가 원래 1이란 말이야. 반지름이 1인 원이니까. 그러니까 1까지 오고 이거는 이제 마이너스 1까지 오는데 얘를 두 배를 해버린 거야. 이 높이를. 그럼 어떻게 되겠어? 뭘 어떻게 돼? 어떻게 돼? 볼록해서 두 배 올라가 버리면 되죠. 볼록해서 두 배 올라가면 되죠. 그럼 밑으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까지 내려오면 되는 거죠. 이렇게 볼록해서. 아, 그러니까 주기는 변함이 없는 거야. 주기는 변함이 없는데 이 높이차, 요 진폭이요, 늘어나는 것입니다. 이게 끝이야. 이런 진폭을 우리는 뭐라고 불러? 이거를 문제를 어떻게 내냐면 최대값, 최소값 이렇게 문제를 내는 거야. 아까 최대값 2, 최소값 마이너스 2. 아니, 이거보다 어떻게 더 편해? 풀이가 끝나버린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어떻게 문제를 내는가? 이렇게 문제를 내죠. 우리한테 주어진 문제가 y는 sin, 그 다음에 2x, 그 다음에 여기다가 3을 썼어. 최대값을 써라 플러스 3, 최소값을 써라 마이너스 3, 주기를 써라 2파이를, 요거 보여요? 2로 나눠서 주기가 파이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끝. 그런데 말입니다. y는 3 sin 그 다음에 2x 그 다음에 플러스 2라고 써봐. 그럼 얘는 어떻게 하라는 얘기입니까? 라고 하면 얘가 없을 때는 어떻게 되겠어? 플러스 3 마이너스 3까지 가겠지. 그런데 전체를 더하기 2를 했어. 더하기 2를 했다는 것은 얘를 어떻게 올려? 그렇지. 5로 올리고 이렇게 5로 올리고 얘도 마이너스 3이니까 얘를 어떻게 올렸어? 마이너스 1로 옮겼지. 그래서 이 진폭이 여기 있는 이 폭이 6이 된단 말이야. 최고, 최소가. 그 다음에 여기도 당연히 6이 될 거란 말이야. 이 폭이 6이 되는데 두 칸, 두 칸씩 올라간 거에 불과한 거잖아. 그러니까 너무 쉬운 거죠. 볼 것도 없죠. 얘는 기본적으로 위가 3, 아래가 마이너스 3. 그러니까 센터가 얼마? 0. 그럼 여기다가 더하기 1을 했어. 그 더하기 1 하니까 센터가 2가 되고 얘는 5가 되고 얘는 마이너스 1이 되고 최대, 최소. 그 다음에 가운데, 이 축 있죠. 가운데. 무슨 얘기냐면 이 가운데 얘는 높이가 2가 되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면 그거로 끝이죠. 고민할 게 없습니다. 이것이 소위 삼각함수의 모든 것이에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하나만 더 살짝 얘기하면 그거로 끝입니다. 자, 이제 계속 이제 좀 지저분해지는데, 내가 이제 게을러 가지고서 더 그리기가 귀찮아요. 그래서 그냥 보세요. 무슨 얘기냐면 이번엔 그림을 이렇게 한번 그려보겠어. 이 그림을요, 어떻게 그리냐면은 좀 옮겨보겠어. 옮겨보겠어. 어떻게 옮기냐면 조금 왼쪽으로 이렇게 옮겨보겠어. 왼쪽으로 옮겨보겠어. 지금 사인의 그래프인데 옮겼어. 방금 어떻게 옮겼냐면, 자 봐. Y는 sin x의 그래프인데 이렇게 왼쪽으로 90도만큼, 왼쪽으로 90도만큼, 2분의 파이 90도만큼 옮겼어. 그러면 x 대신에 뭘 쓰냐면 sin x 대신에 x 왼쪽으로 옮겼어. 플러스 2분의 파이를 쓰는 거야. 오른쪽으로 옮기면 마이너스를 쓰는 거고. 이게 뭐예요? 라고 하면 바로 이런 거야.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어서 y는 x제곱이야. 그럼 여기서 1, 2, 2까지 됐어. 그럼 얘는 뭐가 됐어? y는 x 대신에 뭘 써? x-2의 제곱. 오른쪽으로 갔는데 마이너스 2네요. 바로 이 얘기야. 그래서 왼쪽으로 2분의 파이만큼 갔으면 플러스 2분의 파이 여기까지 쓴 거야. 그래서 진짜 한번 옮겨봐. 옮겨봅니다. 얘 이쪽으로 옮겼어요. 그 다음에 얘는 여기로 옮겨갔죠. 얘는 여기로 옮기고 얘는 여기로 옮기겠죠. 그리고 얘는 또 얘는 여기로 옮기고. 그래서 그림을 보면 이런 그림이 나오죠. 그림을 보면 바로 이런 그림이 나오죠. 이런 그림. 이런 그림이 나오죠. 어디서 많이 보던 애인데? 어디서 많이 보던 애인데? 얘가 뭐죠? 코사인 x죠. 그래서 우리는 아주 가볍게 이 얘기를 마무리합니다. 얘와 얘를 합쳐보세요. 얘와 얘를 합쳐보세요. 합쳐. 얘와 얘를 합쳤어. 그러면 여기 x, x 요거 보이죠? 요거 잠깐만 봐봐. 요거랑 요걸 합쳤어. 그런데 내가 되게 재미난 얘기를 할게. 얘는 뭐랑 같으냐면요. 코사인 마이너스 x랑 똑같은 놈이야. 배웠지? 그럼 얘랑 얘랑 합치면 어떻게 되죠? 2분의 파이가 남죠. 90도가 남죠. 그럼 90도가 남으면 우리는 뭘 생각하죠? 45도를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인과 코사인은요, 45도에서 대칭되게 돼 있어요. 45도. 무슨 말이냐? 자, 얘 봐봐. 얘를 봐봐. 이거 봐봐. 사인의 그래프랑 코사인의 그래프에서 보면 이 코사인의 그래프의 오른쪽에 사인의 그래프가 있어. 그 사인의 그래프가 더 앞서가고 있는 거야. 앞서가고 있다는 뜻이 뭡니까? 라고 하면 바로 이런 얘기야.
여기를 볼게. 좀 크게 얘기합시다. 크게 이렇게 얘기했어. 잘 봐. 사인을 볼게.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인은 높이니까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자, 코사인을 볼까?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다시 한번 사인을 보자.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코사인을 볼게. 코사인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지. 자, 봐. 사인은 여기서 갔어. 사인 얘는, 야, 빨간 거 얘는 뭐야? 사인이야, 사인. 얘는 코사인이야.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다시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무슨 얘기야? 사인이 앞서가고 있지. 사인이 90도 앞서가고 있는 거야. 사인이 90도 앞서가고 있다고. 보세요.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게 사인이 90도 앞서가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사인에다가 90도를 확 빼버리잖아? 사인에다 90도를 빼버리면 코사인이 되는 거야. 사인에다 90도를 빼버리면 코사인이 된다고. 여기서 90도를 뺐어. 90도를 빼버렸어. 90도를 뺐어. 그럼 사인을 코사인으로 바꿔버리면 된다고. 엄청 쉬운 거야, 이게. 엄청 재밌고. 이거 선생님들이 얘기를 못 해주세요. 다시 봐봐. 예를 들면 사인 120도야. 그럼 여기서 내가 90도를 확 빼버렸어. 야, 90도 뺐어. 얼마 나와? 30도, 30도 나오지? 그러면 이건 코사인 30도야. 풀이 끝. 와우. 이거야. 그 사인과 코사인을 바꾸는 게 막 너무 자연스럽단 말이야. 그리고 뭐도 떨어져? 부호도 똑같아. 그 신경 쓸 필요도 없어. 부호도 신경 쓸 필요가 없어. 사인이 어떻게 된다고? 사인이 선배야. 90도 앞에가 있어. 그러니까 코사인을 사인으로 바꾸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하죠? 그냥 90도 더해주면 사인을 확 쳐바르는 게 아니라 사인으로 바꾸면 돼요. 바꾸면. 예를 들면 코사인 있어. 코사인. 코사인 45도가 있어. 코사인 45도. 그럼 이거를 갖다가 사인으로 바꾸고 싶어. 그러면 45도에다가 90도만 싹 더 써주면 돼. 부호도 신경 쓸 필요 없어. 그냥 알아서 움직여. 알아서. 누구라고? 사인이 90도 더 가지고 있다고. 사인이 90도 더 가지고 있다고. 풀이 끝. 이게 다예요. 그 이유를 다시 섬세하게 바라봅니다. 섬세하게. 섬세하게 바라봅시다. 여기 보세요. 여기 45도 있죠? 45도에서 내가 얼마큼 갔냐면 세타만큼 갔어요. 45도에서 세타만큼 갔어. 세타. 45도에서 세타만큼 갔어요. 잘 봐. 이렇게 됐어. 이렇게 됐을 때 요 각에, 요 각, 요 길이의 이름이 뭐냐면 4분의 파이, 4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야. 그럼 얘는 뭐죠? 얘는 4분의 파이, 45도 마이너스 세타가 되는 거야. 그럼 여기에 사인 값 보여? 45도, 이거의 사인 값. 얘가 누구죠? 이거에, 이 각의 무슨 값이 돼? 코사인 값이 되죠. 똑같단 말이야. 45도를 기준으로 이렇게 갔을 때 요거랑 요거랑 똑같잖아. 다시 한번 이 값의 코사인 값. 얘 보여? 얘의 이름이 뭐야? 얘의 이름이 뭐냐고. 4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의 코사인 값이라고. 그럼 그 값은, 이 값은 여기서는 뭐가 돼? 얘가 되잖아. 얘가 되잖아. 얘 똑같은 얘. 얘가 이름이 뭐야?
사인 얼마? 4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가 된다고. 자, 얘네 둘 합쳐봐. 얼마 나와? 90도 나오는 거야. 합치면 뭐가 나온다고? 90도 나온다고. 90도. 여기 봐. 이 세타에서 세타 마이너스 4분의 파이를 써. 왜요? 항등식이니까. 그럼 여기도 써주는 거예요? 맞죠? 자, 여기다 같이 세타에다 집어넣어. 그럼 얘는 뭐가 돼? 사인. 뭐가 돼? 세타. 그 다음 여기다 써줘봐. 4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마이너스 이거 세타 마이너스 4분의 파이 이렇게 썼다고 쳐봐. 그럼 얘는 뭐가 되겠습니까? 얘는 이렇게 됐을 때 얘는 코사인 얼마?
파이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분의 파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세타 이렇게 나오는 거야? 자, 얘랑 얘랑 합쳐봐. 뭐가 돼?
2분의 파이.
얘랑 얘랑 합치면 뭐가 되냐고. 2분의 파이가 나오잖아. 얘랑 얘랑 합치면 2분의 파이가 나오잖아. 그게 바로 얘야. 이렇게 쓴 거야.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 거라고. 지금 하고 있는 내용이. 결국은 뭐야? 45도에 대해서 선대칭이 되는 거야. 그게 이거야. 여길 봐봐. 얘는 사인 그래프지. 빨간 건 코사인 그래프지. 얘를 딱 놓고 잘라봐. 그대로 대칭이 되는 거야. 얘랑 이렇게. 얘랑 이렇게. 그 내용을 쓰고 있는 거라니까. 그러니까 그걸 표현할 수 있어야지. 그럼 그건 여기서도 표현이 되잖아. 얘가 파이지. 얘는 얼마야? 파이에다 45도니까 얘가 215도. 여기서 나오는 바로 이 각을 얘기한 이 각. 45도랑 얼마? 215도. 여기서 나오는 거라고. 얘가 얼마냐면 45도 플러스 4분의 파이. 얼마? 4분의 5파이. 4분의 5파이 안에서도 동일한 현상을 보여. 사인과 코사인이. 근데 이것까지 신경 쓸 필요 없이 이거나 잘하세요. 이거나 또는 이거나. 어때? 높이가 똑같잖아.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부호랑 높이가 똑같단 말이야. 봐봐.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얘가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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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마이너스로 넘어가잖아. 이거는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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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로 넘어가잖아. 얘를 기준으로 사인과 코사인이요, 언제나 똑같단 말이야. 무슨 얘기라고? 사인에서 90도 빼버리면 뭐가 된다고? 코사인이 된다고. 사인에서 90, 사인의 각이 있지. 사인의 각에서 90도를 빼버렸어. 그러면 그 각을 읽어버리면 코사인이 된다고. 그럼 코사인에서 90도를 합쳐버리면, 봐봐. 여기서 코사인에서 90도를 더해버렸어. 그럼 사인 값을 읽어주면 된단 말이야. 누가 선배야? 사인이 선배야. 사인이 더 부자야. 사인이 90도 더 가지고 있다고. 같아지려면 90도 빼면 사인이 코사인이 되는 거야. 여기까지 할게요.